여러분들 뭐가 있어요?
Drop rap, over beat, drop, drop, rap, drop the beat, drop, drop, rap, drop, drop, over beat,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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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the beat, rap, over beat, drop, drop, rap, drop over beat, drop, drop, rap, drop, drop, over beat, drop, drop, watch 'em make it break it down.
빅데이터와 패션에 관련해서 특강이 열리게 돼서
의류와 IT의 그 공존이 어떻게
IT랑 패션이 어떻게 접목되는지,
빅데이터가 트렌드인데 패션 산업에서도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거든요.
데이터 기반으로 해서 패션 MD 쪽으로 한번 가보고 싶어서
있는 이런 매장들이 고객은 오프라인 매장을 갈 때는 물건을 사는 것뿐만이 아니라 더 나은 뭔가가 없을까를 기대를 하고 갑니다. 고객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해주는 형태로 매장이 이제 점점 진화하게 될 거고요.
그 넥샵 기술 같은 경우에 제가 학교에서 많이 배우고 그리고 예시로 많이 봤던 건데 그걸 실질적으로 삼성SDS 멘토링 프로그램 와서 들을 수 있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
IT를 이용해서 오프라인 매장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 그게 가장
빅데이터를 활용한 분석이 실제로 이렇게 거의 정확하리만큼 활용되고 있다는 게 되게 인상 깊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빅데이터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내가 이제 여러 상품을 샀는데 그런 상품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속성이 있음을 가정하고 그런 거를 이제 잠재선호라고 하는데요. 그런 잠재선호를 추출해서 우리가 개인화 추천 모델을 만들곤 합니다.
패션 retailing에 있어서 가장 이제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재고 문제였는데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문제를 좀 더 해결할 수 있지 않나.
IT나 뭐 빅데이터 이런 기술들이 적용이 되고 있고 그런 기초적인 지식도 쌓고 이런 걸 어떻게 같이 활용할 수 있는지.
빅데이터에 대해서 약간 모르는 사람이 처음 들어도 이해 갈 수 있을 정도로.
오늘 컷 베이직 같은 도지 했었는데 저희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미니스커트가 어떻게 보면 조금 연령대가 높아 보이지만 요즘 전 연령대 할 것 없이 린넨을 사랑받고 있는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허상적일 것 같은 기술이 실제로 이런 패션 업계에 적용되는 걸 알 수 있게 되어서.
일반적으로 뭐 패션 하면 단순히 트렌드로만 생각하는데 요즘엔 이렇게 IT 데이터 analysis를 통해서 마케팅을 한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요.
사실 IT 분야나 빅데이터 분야가 되게 필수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서 네.
이제 저같이 IT를 전공을 하고 있지만 다른 분야에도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 두 가지를 모두 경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나은 뭔가가 없을까를 기대를 하고 갑니다.